갑니다. 요거 제목은 제목 문제였기 때문에 그냥 원본에 있는 거 그대로 쓰였고 둘 다 이 두 분석본 자체에 따로 제목 나온 건 없다. 요것만 굳이 외울 필요 없지. 제목 똑같았으니까 갑니다. Take the choice. 그냥 choose로 바뀌어도 되지. Choose로 바뀌면 of가 없어지지. 왜? 이게 타동사니까. 얘가 명사니까 choice가 명사라서 뒤에 명사가 또 못 나와. 또 명사 절이 못 나와. 그래서 전치사 도움 받은 거야. 그렇지? Take the choice. 선택을 해봐라. 뭐에? Of which kind of soup to buy. 어떤 종류의 수프를 살지에 대해서 선택을 내려봐라. 이거고 which나 what이나 뭐 똑같아. 그러니까 what kind로 바뀌어도 돼. What kind로. 그러니까 약간 뉘앙스 차이가 있는데 그냥 얘기 안 할게. What kind of soup to buy? 수프의 어떤 종류를 살지에 관한 선택. 이거 해석 공식의 <coughs> 해석 to부정사 부분에 나와 있다. 설명 안 할게. 그러니까 where to go, 어디 갈지, what movie to watch, 어떤 영화를 볼지 이거야. There's too much data, 너무 많은 데이터가 있다. 여기에. There is there가 있다지. 아, too much data가 너무 많은 데이터가 있다 여기에. For you, 너가 to struggle with, 씨름할, 씨름해야 할. Struggle with가 try보다 더 센 표현이야. Struggle은 싸우다, 씨름하다. 진짜 뭐 치받고 요거보다는 나 이 문제와 싸우고 있어. 이게 그 얘기야. 씨름하고 있다가 with 빠지면 안 돼. 그렇지? With 빠지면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왜 안 되는지 궁금하면 댓글 남기는데 뭐 크게 중요한 거 아니야. 그냥 대신에 그냥 with 빠지면 안 된다. 그렇게 말고 있어. 그 다음 to부정사 왼쪽에 for나 of 나온 걸 뭐라 그래? 의미상 주어. 알지? 그러니까 이거 암기할 때 there's too much data, 너무 많은 데이터가 있다. There's too much data here. 여기 너무 많은 데이터가 있다. To struggle with, 씨름할. 누가? For you. 너가. to부정사 왼쪽에 for나 of가 나오는 거는데 for you 이거가 된 거고. 됐지? 너네도 이렇게 눈 감고 해라. 이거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 자, 즉 칼로리, 가격, 그 다음 salt content, 뭐 그 뭐야, 소금 함유량 또는 taste, 맛, packaging, 뭐 포장, 그리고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이 적혀 있지. 설마니 내용일치로 여기 나와 있지 않은 거 그렇게 나오진 않겠지. 만약 네가 로봇이라면 가정법 과거야. 그래서 were고 그 다음에 여기 would야. Will로 바뀌면 안 된다. 그렇지? 너는 로보트가 아니니까. 로보트니? 어. 자, 요 would가 will로 바뀌면 안 된다. 그렇지? 만약 네가 로봇이라면 you'd be stuck here. 너는 여기 갇혀 있을 것이다. 박혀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stick이 동사 뜻이 첫 번째 뜻이 찌르다야. 찌르다. 찌르면 당연히 생각해봐. 사람한테 찌르면 안 되고 눈사람한테 막대기를 찔렀어. 그럼 이게 박히겠지. 그래서 박히다야. 또 내밀다야. Stuck은 자체 형용사로도 쓰여. 그냥 옴짝달싹 못하는 갇힌, 뭐 박힌, 뭐 이런 뜻이 된단 말이야. 너는 갇힐 것이다 여기에. All day, 하루 종일. Trying to make a decision, 결정을 내리기 위해 노력하면서. 됐지? 분사 구문인데 바뀔 수 있는 표현 밑에 정리해놨다. 이따 얘기할게.
Trying이 tried로 바뀔까? 안 된다. 바뀌는 거 정리 싹 했으니까 밑에 가서 볼게. 분명한 방법 없이, without이야. 그냥 with no는 어떤 방법이냐? To trade off which details matter more. Trade off가, trade가 니네가 아는 뜻 당연히 무역이지. 근데 무역을 할 때 균형이 맞아야 되니 안 맞아야 되니? 안 맞으면 무역할 필요가 없지. 균형이 맞으니까 어느 정도 나한테 필요한 걸 쟤네한테 주고, 나한테 필요한 걸 쟤네한테 받고, 쟤네는 나한테 필요한 거를 받고, 균형이 맞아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 이제 무역을 하겠지. 그래서 trade off가 균형을 잡다, 균형을 유지하다. 그렇지? 그래서 위에 나왔던 balance out과 비슷한 표현이지. 뭐 그걸로 바뀌어도 되고, to trade off 균형을 잡을 분명한 방법 없이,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거지. 뭐의 균형을 잡냐? Which details matter, 어느 세부점들이 중요한지 더, 이거였고, 해석 공식 안 띄울게. Which 명사, 그 다음 동사 해석법 나와 있고, which가 what으로 바뀌어도 괜찮아. 뉘앙스 차이가 있고 있는데 문법적으로는 전혀 상관없다. What details matter, matter 대신에 count 이걸로 바뀌어도 되고, 당연히 are important 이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하면 돼. 세부 사항들이 matter 중요하다 더. 근데 which details 어느 세부 사항들이 더 중요한지, 앞에 뭐 trade off, to trade off, to land on a choice. 직역을 하자면 뭐뭐 하기 위해서지 이거는. 그러니까 so as to, in order to 이렇게 바뀌어야 되고, land가 내려앉다잖아. 착륙하다. 비행기면 착륙하는 거고 배면은 상륙하는 거고, 그지? 그러니까 내려앉다야. 땅에 내려앉는 거, 발을 디디는 거. 어떤 선택에 발을 디디기 위해서, 즉 선택을 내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똑같은 말이야. Make a decision 대신에 그냥 take the choice 대신에 그냥 land on a choice라고 말을 바꾼 거야. 똑같은 말인데 왜? 그러니까 똑같은 표현을 왜 쓰기 싫어하냐? 무식해 보이니까. 내가 아는 단어는 그밖에 없다. 이런 뉘앙스를 주기 때문에 말을 계속 바꾸는 거야. 너는 요약이 필요하다. 되지? 요약이 필요하다. 뭐에? 일부 종류에. 잠깐만. 빼먹었다. 자, 우리 본고 친구들은 알 거야. 요 연결어 문제도 내가 맞춘 거, 내가 예상한 것 되게 많다. 그지? 원문에 없는 건데. 여기 따라서가 들어가는 게 자연스럽지. 왜? 여기까지는 니네가 영어만 계속 읽다 보면 이 흐름이 안 보일 때가 있어. 너네가 자연스럽게 해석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흐름 같은 거는 네가 한글로 잡어. 한글로. 여기까지는 어떤 게 나왔어? 문제가 나왔지. 그래서 짜는 거거든? 문제. 네가 하루 종일 여기 매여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좋은 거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지. 그럼 죽어야 돼? 결정을 위해서 일종의 이게 필요하다. 해결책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여기 따라서 그러므로 이런 게 어울리지. 연결어. 따라서 so, therefore, thus, hence, accordingly. 다 알지 이거? <coughs> 따라서 선택에 도달하기 위해서 너는 요약이 필요하다. 일부 종류의. 왜? 너무 많으니까.
그렇지. 너무 많으니까 요약 단계 필요하다. 자, 그리고 그것이 피드백이 from your body, 너의 몸에서 나오는 피드백이 is able to give you, 너에게 줄 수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암기한 데만 따로 얘기해 오는 거 보여줄게. 그 다음에 여기 대시 가리키는 거는 앞에 있는 a summary of some sort 이거 얘기하겠지. 그지? 그 일부 종류의 요약. 이것이 피드백이 너에게 줄 수 있는 거다. 근데 어떤 피드백이냐면 from your body, 너의 몸에서 나온 피드백이. 근데 여기 중간에 that is, 너네한테 준 거 이거 필기 내가 빼먹었다. 이거 나중에 지금 집어넣어라. That is에서 that이 당연히 which로 바뀌어야 되지. 그러니까 원칙은 이거야. 명사 다음에 전명구, 형용사, pp, ing 이 네 가지가 나오면 99% 그냥 중간에 관계대명사, 주격과 비동사 상태이다. 뭐 그렇게 보면 돼. 너무 쉬운 거니까 내가 빼먹었다가 다시 생각나서 넣은 거야. 요건 당연히 which로 바뀔 수 있지. 왜? 야, 이거 모르면 진짜 반성해라. 자, which가 which로 바뀔 수 있는데 왜냐면 앞에가 사람이 아니니까. 그 다음 what은 뭐로 바뀔까? 뭐로? is인 거 유의해. 그렇지? is. 당연히 the thing that으로 바뀔 수 있지. The thing that이나 the thing which. 여기 설명에 안 나와 있네. The thing that이나 the thing which로 바뀔 수 있지. 여기도 설명 안 나와 있는데 내 밑에 썼으니까 밑에 가서 이따 보면 돼. 밑에 가서 볼게 이따가. 자, 그 다음에 이거 암기할 때 팁을 간단히 줄게 그냥. 이거 다 빼버리고 the feedback is able to give, 그 피드백이 is able to give 줄 수 있다 you 너에게 이건데 the feedback 어떤 feedback from your body the feedback from your body 너의 몸에서 난 피드백이 is able to give you 이건데 the feedback from your body 중간에 뭐가 생략돼 있다? That is. 그러니까 the feedback that is from your body is able to give you 이건데 앞에 what 붙은 거야. 끝. 됐지? 자, 예를 들어서 thinking about your budget, 너 예산에 관해 생각하는 것은 지겨운데 이제 thinking이 주어로 쓰였잖아. 당연히 to think 바뀌겠지. 또 예산에 관해 생각하는 것은 만들 것이다. 만들지 모른다. 손바닥이 땀나게. 되지? Make가 무슨 동사? 사역 동사지. Make, let, have. 사역 동사니까 시험이 어렵게 나온 학교는 이렇게 나올 수 있어. Make, let, have 중에서 have로 만약에 바뀌면 sweat가 sweating 뒤에 ing 붙을 수 있지. 하나 더. Make를 갖다가 비슷한 의미의 일반 동사로 바꾸는 거야. 뭐 cause, 이제 야기하다나 초래하다 이런 거. 그렇지? 자, 그렇게 되면 만약에 또 got, got으로 바뀌어. Might make, 아, get이네 그럼. Get, get으로 바뀌면 당연히 to sweat겠지. 또는 get은 sweating도 돼. 또 cause면 might cause your palms to sweat. 왜? 일반 동사이니까. 됐지? 자, 또는 첫 번째 예, 또는 두 번째 예.
그 다음 세 번째 예. 이렇게 나오나? 여기 or이 거의 안 들어가야 되는데 좀 이상하게 쓰여서 너의 입이 might water, 물이 날 거야. 즉 입에 침이 고일 거야. Thinking about the last time, 지난번에 관해 생각하면서. 또 분사 구문인데 밑에 정리했으니까 가서 볼게. Thinking이 thought로 바뀌면 안 되지. 뭐로 바뀔 수 있어? 밑에서 얘기할게. 어떤 지난번이냐? When you consumed the chicken noodle soup. 네가 그 chicken noodle soup를 consume, 섭취했던 지난번. 여기 when 원래 없던 건데 내가 집어넣은 거 알지? When도 뭐로 바뀔 수 있어? 밑에서 얘기할게. 또는 noting 하는 것은, 그러니까 너의 입이 이거 할 수 있고 또 noting 하는 것은 이게 다 따로따로다. 다시 보면 <clears throat> 예상하라 생각하는 건 이거 할 수 있고 네가 지난번에 생각했던 거 이거 할 수 있고 또 수프에 지나친 느끼함을 알아차리는 것 이건 또 이거 할 수 있다. 세 가지 이거 사례를 든 거야. 그렇지? 각각의 주어다 보니까. 또는 noting 알아차리는 것이 뭐를? 지나친 어떤 느끼함을. 크림이야. 크림이 너무 많으면 당연히 느끼하지. 아, 지나친 느끼함을 알아차리는 것은 다른 수프에 might give you, 너에게 줄 수 있다. 뭐를? 복통을, 배가 아픈 걸. 세 가지 공통점은 다 신체적 반응이지. 신체적 physical 반응이지. 하나 더. 이건 중요하지 않은데 the other soup가 맞아요? Another soup가 맞아요? 이거는 상관없어. 상관없는데 네가 chicken noodle soup를 섭취했던 마지막에 안에 생각하면서, 지난번에 생각하면서 또는 과도한 어떤 느끼함을 알아차리면서 알아차리는 것은 뭐를? 그 다른 수프에. 그러니까 the other soup가 되면 두 가지야. 첫 번째는 수프가 두 개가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 이거고 나머지 하나 이거야. 나머지 하나라는 게 있고 the other가 되면 그냥 그 다른 수프 뭐 이건데 이게 적절하지가 않은 것 같아. 그러니까 another soup로 바뀌어도 상관은 없다. 결론은 너는 simulate, stimulate 앞에 t 붙은 거 있지. 그거 바뀌면 안 되는 거 알지? 왜? 너는 시뮬레이션 한다. 내 경험을. 시뮬레이션이 모의로 하는 거지. 대표적인 게 게임이 전쟁 게임 같은 거 있지. 뭐 총 쏘고 뭐 이런 게 이게 전쟁의 시뮬레이션이지. 이게 시뮬레이션이야. 너의 경험을 시뮬레이션 한다. 한 수프로. 그리고 나서 the other 다른 걸로. 됐지? 이게 그러니까 another가 이것도 맞아. Another가 그러니까 하나를 하고 또 다른 걸로 이렇게 넘어가기 때문에. 근데 이게 밑에는 또 여기는 수프 A, 여기는 또 스프 B. 아, 여기 다음에 두 개가 나오기 때문에 the other 맞다고 우기면 할 말이 없어. 그러니까 원래 the other냐 another냐는 기준은 앞에기 때문에, 그지? 앞에 두 개가 나와 있어야 the other가 되는 게 맞는 건데 앞에 두 개라는 단서가 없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그 책에 두 개 있다. 한 권은 할 때 one 쓰는 거고 나머지 한 권은 the other 이렇게 쓰는 거거든. 그러니까 둘이라는 단서가 앞에 나와야 돼. 명확하게. 근데 그게 없어서 the other 쓰이는 게 좀 부적절해 보여. 내가 볼 땐. 그러니까 이거 학교에서 여쭤봐. 이런 거 안 낼 거야. 오해 소지 있기 때문에. 근데 another로 바뀔 수 있어요? 요걸로 여쭤봐. 안 된다고 하실 거야 아마. 안 된다고 단정적으로 얘기 안 해. 거의 학교 선생님들은 거의 안 되는 쪽이야. 안 될 가능성이 커. 이렇게 얘기해. 부자연스러워. 이렇게 얘기할 거다.
자, 너의 신체 경험은 돕는다. help A, B, B 자리에 뭐가 나와? to부정사나 동사원형. 당연히 to quickly는 당연히 quickly. to 빠져도 되지. 돕는다. 너의 두뇌가 빠르게 가치를 두도록. 뭐에다가? 수프 A에다가. 한 수프지? 그리고 또 다른 가치를 두도록. Another는 원래 이렇게 돼 있어. To place another value인데 to place랑 value 왜 뺀지 알겠지? 중복되니까. 됐지? 이거 참고해. 또 다른 가치를 두도록 수프 B에다가. 됐지? 자, allowing you 허용하면서 만약에 allowing이 let으로 바뀌면 밑에 이것도 써놨거든. allowing이 일반 동사니까 A, B, B 자리에 to부정사가 나온 거지. 그러니까 allowing이 그대로 남아 있으면 to tip이 tipping, tip 이렇게 바뀌면 안 되는 거야. 밑에 나온 것만 바뀔 수 있는 거다. allowing 허용하면서 너가 균형을 기울이게 하도록. 팁이 동사 명사 뜻이 당연히 팁이 있지. 팁 좀 줘 할 때 그 팁. 그 다음에 너네 레스토랑에서 밥 먹으면 팁 주지. 한국엔 거의 안 주지. 아, 외국 나가면 주는 게 좋지. 그러니까 팁 주는 게 있고 세 번째가 끝이란 뜻이 있어. 그 팁은 보통 밥 먹기 전에 주니, 밥 먹고 나서 주니, 밥 먹고 끝부분에 주지. 그래서 끝이 있어, 끝. 그래서 the tip of the iceberg, 빙산의 끝, 즉 빙산의 일각 이게 있는데 상식적으로 니네가 긴 막대기를 들고 있어. 끝부분이 어떻게 되겠니 그럼? 기울어지겠지. 무거우니까. 그거야. 그 팁 동사 뜻이 그냥 기울어지다. 팁을 주다. 이게 있는데 여기서 기울어지다. 그러니까 균형 밸런스를 기울어지게 하게 허용하면서 A가 B 하도록 너가 to tip the balance, 그 밸런스를 기울어지게 허용하면서 in one direction 한 방향으로 and or the other 또는 다른 방향으로. 여기는 the other가 쓰이는 게 맞아. 왜냐면 기울어지면 당연히 한 방향 아니면 이것도 아니네. 방향이라는 게 두 쪽만 있는 건 아닌데. 그지? 방향이라는 게 이렇게 동서남북 이렇게 기울 수 있는 건데 이것도 아니, 다 글이 이래. 이것도 틀리게 쓰인 거다. 틀리게 쓰인 건데 이것도 the other도 another로 바뀌어도 돼요? 무슨 얘기인지 모를 거야. 앞에 one이 있으니까 그냥 the other야 이렇게 맞다고 하실 텐데 근데 여기는 그냥 A, B 앞에 이게 나왔기 때문에 갖다 붙이면 돼. 앞에 A, B가 나왔기 때문에 이 앞에 두 개 나와 있잖아. 두 개 나와 있으니까 one과 the other지 당연히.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요거는 그냥 안 건드릴게. 자, 다시 말해서 namely, so to speak, 그지? Namely나 so to speak나 that is to say. 요거 너네한테 준 거에 정리 안 돼 있는데 여기 간단히 쓸게. 즉 다시 말해서 단어는 namely나 이름 다음에 ly 붙은 거야. 또는 that 아이 뭐야 이거 ly that is to say 또는 that is 됐지? 또는 in other words 이렇게 바뀔 수 있지. 즉 다시 말해 저가 환원 기능이지. 똑같은 말 하는 거. 너는 그 데이터를 추출하지 않는다. Not just data but also B야. But also 그냥 생략되어 있다고 보면 돼. 단지 그 데이터를 추출하는 것만이 아니다. 그 수프 캔에서. 그러니까 수프 캔을 보면 데이터가 나오지. 함유량에 뭐고 뭐가 들어있고 그것뿐만 아니라 아, 스프에서 닭그림 손에 땀 나는 거야. 신체가 반응한다는 얘기지. 너는 그 데이터를 느낀다. 중요한 단어다. 자, trying은 분사 구문이잖아. 분사 구문 다 부사절로 바꿀 수 있지. 그러니까 as you try나 while you are trying 이렇게 바뀔 수 있고 thinking도 마찬가지로 as you think나 while you are thinking 이렇게 바뀔 수 있고 여기 what 같은 경우는 뒤에 is라는 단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the thing that이나 the thing which, things가 되면 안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when은 관계 부사니까 that으로 바뀌어도 되고 in which로 바뀌어도 되고 원래 생략되어 있는 건데 그 다음에 allowing you to tip 이거는 allow가 일반 동사니까 to tip이 이제 to부정사가 온 건데 allow랑 가장 비슷한 사역동사가 let이야. let이 되면 letting you tip 동사 원형이 되지. 그지? 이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어디 갔어? allowing은 또 다른 걸로 바뀔 수 있어. 그냥 부사절로 and it allows 이렇게 바뀔 수도 있다. 자, 바뀔 만한 거 다 얘기했다. 고생했다.